제 영상에 오셔가지고 저를 비평하고 헐뜯고 하는 거요. 저도 스트레스 받고 보시는 분도 스트레스 받으니까 아예 좀 안 들어오셔서 시청을 안 하시는 게 여러분들 건강에 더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예선입니다. 오늘이 3월 3일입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거는 요즘 분갈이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화분 선택에 대해서, 화분이 과연 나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이나 저에게 이렇게 분재를 많이 배우셨던 분들이 자기들을 위해서 이런 좋은 영상들은 좀 간곡히 부탁을 하길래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혹여나 제 영상을 이렇게 시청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 많이 계시거든요. 그분들은 제 채널을 들어오지 않으시고 굳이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건너뛰시기를 간곡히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꼭 이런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만 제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분갈이철인데요. 달리 제가 저기 하는 게 아니라 저희 분재협회 경기 지부 이사님께서 저에게 의뢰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또 우리 한목회 총무님께서 나무가 세력이 좋지 않아서 세력을 올려야 되니까 방부목으로 그 배양분을 만들어 달라. 그래서 이제 화분을 만들면서 여러분들이 꼭 이런 정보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분재 배양을 할 때 보면은요, 이 화분 선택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유약분, 그러니까 이 유약 처리한 유약분이 있고, 또 이런 자사분이라고 그러죠. 그죠? 자사흙으로 유약 처리를 하지 않은 그러한 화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뭐 이 화초 같은 거나 그럴 때 하는 이 배양분이라 해가지고 이 플라스틱으로 만든 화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그 나무 그 성장하기에 좋은 이런 방부목으로 이제 필요하실 때 여러분들이 만들어 쓰시는 그런 배양 화분이 있는데, 제 이제 설명이 끝나고 이 배양 화분을 만드는 것도 쉽게 여러분들이 뭐 방부목 한두 개 사다가 만드는 것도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다루느냐? 이 자사분은요, 이 유약처리를 되지 않아서 곧 숨을 쉰다 그러잖아요. 제가 아까 촬영을 위해서 똑같이 물로 좀 씻어왔어요. 그런데요, 보시면은 여기 자세히 보세요. 여기는 물기가 말랐습니다. 화분 안쪽에 보면은 물기가 말랐어요. 그거는 곧 이 흙이 물을 흡수를 해서 숨을 쉰다는 얘기예요. 배출을 해버려요. 그리고 똑같이 했지만은 요거 유약분은요, 물기가 그대로 있습니다. 똑같은 시간대에 제가 씻어왔습니다. 자, 배양분은 어떤가요? 배양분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왜 이거를 설명을 해드리냐 하면은요, 소나무 같은 거 있잖아요. 특히나 그런 소나무는 여러분들이 꼭 보면은 자사분에다 심을 거예요. 많은 분재 전시회나 뭐 정말 좋은 작품들 가서 보시면은 소나무류나 송백류는 자사분 화분에 심습니다. 아, 색깔도 더 이쁘고 왜 이 유약분에 심지 왜 자사분에 심을까? 여러분들 그런 의아해 하지 않으셨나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요, 이 송백류, 특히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요, 뿌리에 산소가 많이 들어가줘야 됩니다. 그리고 빨리 물이 배수도 잘 되고 그래야 되거든요. 소나무는 뿌리에 공생균이 없으면은요, 그 소나무가 세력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숨을 잘 쉬는 이러한 그 자사분에다 심게 되고, 또 뭐 철쭉류라든가 또 소사나무라든가 그런 것들은 이제 유약분 화분에 심습니다. 소나무에 비해서 그 잡목들은 이게 뿌리가 물론 숨을 쉬어야 되겠지만 소나무같이 그렇게 많이 숨을 쉬지 않아도 견딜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유약 화분에 심습니다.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이제 나무들 배양한다 그래 가지고요, 이 나무 이 크기에 비해서 좀 약분을 좀 크게 심고 싶다 했을 때 이런 플라스틱 화분에 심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숨을 못 쉬어요. 대신에 이런 바닥에 구멍들이 많기 때문에 배수가 잘 돼요. 이런 화분들은 바닥 구멍에 이렇게 없잖아요. 근데 이 자사분은, 이 배양분은 바닥에 구멍이 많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배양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자사분이나 배양화분보다 더 좋은 게 어떤 화분이냐, 이 방부목으로, 곧 목재로 만든 화분이 제일로 나무를 배양하는 데 좋습니다. 오늘 그 우리 분재협회 경기 지부장님께서 자기가 기르시던 화분이 나무가 세력이 안 좋아서 좀 세력을 올리기 위해서 배양분을 하나 만들어 달라 해서 제가 이제 만들 건데, 그리고 또 우리 그 한목회 총무님께서도 아이 기왕 만드는 거 제 것도 좀 만들어 주세요 해서 만들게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왜 분갈이를 할 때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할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요, 제가 화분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림 잘 그리지 못하지만 전 화분을 이렇게 약간 좀 사선을 줘서 할 거예요. 저희가 이런 부분들에 화분이 자, 이렇게 되겠다고 봤을 때, 이런데 이 분토구멍이 하나, 두 개, 철사구멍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이렇게 화분이 돼 있는데 흙을 쓸 때요, 바닥에 고토라 그러고 바닥토라고 합니다. 흙을 깔아주는데 이 흙에도요 서로 성격이 있습니다. 저곡토는 따뜻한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뿌리 발달이 상당히 좋습니다. 또한 또 마사도 뿌리 발달이 참 좋아요. 그런데 이 바닥에 너무 뿌리 발달이 좋은 흙을 깔게 되면은요, 뿌리가 막 그냥 빙빙 돌아요. 물을 찾아서. 그래서 바닥토는 뭐를 쓰느냐, 저 같은 경우에는요, 송이석이나 휴가토를 사용합니다. 그러면은 이 송이석이나 휴가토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느냐, 약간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 바닥에 조곡토나 마사토를 깔게 되면은요, 이 수분도 많이 머금을 뿐더러 흙이 따뜻하기 때문에 뿌리가 계속 바닥으로만 내려와요. 그런데 바닥에 송이석이나 휴가토를 깔았다. 그러면요, 나무 뿌리가 이렇게 있다가 뿌리가 내려오면서 바닥이 뿌리 발달에 좋지 않은 그러한 흙이 돼 있기 때문에 새로운 뿌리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뿌리가 잘 돌질 않습니다. 그리고 또 왜 이 바닥토를 깔아주게 되느냐면은요, 이런데 수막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송이석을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송이석을요, 바닥에만 이렇게 쭉 깔아줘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구하시기 힘드니까 휴가토를. 그러고 나서 이 위에다가 송백류 같은 경우에는 저곡토 5대 송이석 2.5, 그리고 동생사 2.5 이렇게 배합토를 깔아주는데, 얜 바닥토 다음에는 흙을 약간 굵은 흙을 깔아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굵은 흙을 깔고 그 다음번에는요 중간토를 깔아주게 돼요. 그리고 그 다음번에는 약간 소립을 이렇게 덮어줍니다. 자, 맨 바닥에 자 1번 바닥에는 휴가토나 토나 송이석, 또 그 다음번 두 번째는 배합토 굵은 거. 자, 세 번째는 흙을 중간토, 그리고 맨 위에는 화장토로도 그러거든요. 소립 이렇게 깔아주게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요, 나무를 여기다 식재를 했을 때 이런 바람 같은 영향을 받아서 물이 마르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이 바닥과 맨 위에 부분이 흙이 같은 시간대에 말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 위에는요, 곧 빨리 마르거든요. 또 밑에는 천천히 마르잖아요. 그러니까 밑에는 굵은 흙을 써 주어서 배수가 빨리 해주고, 위에는 조금 덜 시간을 지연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소립을 위로 올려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분갈이를 하실 때 다이소 같은 데 가면 굵은 채 팔잖아요. 채로 한번 살짝 쳐가지고 굵은 흙은 굵은 흙대로, 좀 작은 흙은 작은 흙대로 분류를 해서 이렇게 흙을 배합해줘서 바닥토와 또 이 바닥토 다음에 대자, 중자, 소자 이렇게 배합을 해서 분갈이를 해주는 게 여러분들이 나무 물 관리를 해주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안 그러고요, 똑같은 흙을 여러분들이 분갈이를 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이 따라서 한다고 해서 바닥이나 뭐 이거나 이지나 여기나 똑같은 흙을 사용한다 했을 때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느냐. 여기 분토 위에는 빨리 말라버려요. 근데 밑에는 젖어 있어. 그럼 여러분들이 물을 줄 때 위에 흙이 말라 있으니까 물을 주거든요. 실제 보면은 밑에는 젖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 나무가요, 계속 물기를 찾아서 밑에만 머물어요. 위에는 말랐잖아요. 그러니까 나무가 뿌리가, 새로운 뿌리가 계속 내려줘야 되는데, 밑에 습기가 많은 물기가 많이 있으니까 여기서만 빙빙 뿌리가 도는 거예요. 뿌리를 물기를 찾아서. 그러니까 새로운 뿌리가 내리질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방법대로 바닥에는 굵은 흙, 중간토, 소립 그렇게 써줬을 때요, 이 상부의 흙이 마를 때 밑에도 같이 말라줘 버리니까, 나무가 아이고 이거요, 저 바닥에 가봐야 물도 없고 그러니까 나 새 뿌리 내려야 되겠구나 그러잖아요. 그 새 뿌리를 계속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 <clears throat> 엊그저께 영상에 제 영상 연근 관련한 걸 해서 제가 약 한 5, 6년 전인가, 그때 이제 연근 하나 처음에 가져왔던 거 막 뿌리 접하고 하는 거를 보셨던 분이 계신가 봐요. 그럴 때 제가 어떻게 하느냐면요, 다 나무 사이사이에 밝은 채를 해서 나무 심거든요. 좋은 나무에 좋은 뿌리를 만들려면은 물론 좋은 흙도 써야 되지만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칠판에 지우개가 안 보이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맨 먼저 바닥에는 바닥토, 곧 휴가토나 송이석, 바닥을 살짝 화분이요 덮일 정도만 깔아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살짝 여기는 바닥을 덮일 정도만 바닥토를 깔아주자는 얘기지. 그 이유는 이 화분의 수막 현상이 일어나지 않고 바로 물이 배수가 되게끔 하는 거예요. 또 다음에 뭐냐? 여기다 들 수 있는 한 여러분들이 좀 약간 귀찮으셔도요, 흙 대자, 대리, 그죠? 좀 큰 거, 큰 거를 이렇게 깔아줍니다. 자, 흙 배합률은 어떻게 되느냐? 송백류, 곧 물을 많이 안 줘도 되는 거는 저곡토와 저곡토 5, 동생사나 송이석, 2.5, 2.5. 그죠? 그리고 잡목류, 즉 물을 좋아하는 나무들은 어떻게 하느냐? 잡목류, 저곡토 6, 그죠? 그리고 동생사 2, 송이석 2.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이 송이석이 없을 때는요, 어떤 흙을 대체하느냐면은요, 마사토를 사용하시는데 흙을 한번 물에 빨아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마사토에 미진들이 있게 되면은요, 이 저곡토와 서로 달라붙어 가지고요 떡이 돼버려요. 그 배수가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물을 좋아하는 나무들은 6대 4, 좀 송백류 같은 그런 것들은 5대 5. 자, 이렇게 배합했잖아요. 맨 바닥에. 다음번에 또 어떤 흙을 까느냐? 흙의 크기가 조금 작은 이렇게 중간토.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나무를 식재를 하잖아요. 나무가 이렇게 식재를 했어요. 식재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뿌리들이 나갔더니 쫙쫙쫙쫙 됐다고 지금. 어떤 흙을 쓰느냐? 여기에 이제 소리 작은 거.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바람의 영향이나 공기 영향으로 인해서 위의 흙은 빨리 마를 거 아니에요. 그런데 흙 입자가 작으니까 좀 늦게 마르잖아요. 또 물이라는 거는 항상 밑으로 흐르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력, 이 장력에 의해서 물이 내려가니까 여기 물은 이 고인단 말이에요. 그런데 밑에 흙들이 굵으니까 배수가 빨리 돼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시간적으로 봤을 때 이 흙이 마를 때에 여기도 같은 시간대에 물이 말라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 나무가 물을 먹어야 되잖아요. 계속 새 뿌리가 내려야 되는데, 아니 바닥에 이 뿌리가 바닥에 내려와 봐야, 그죠? 아, 물기가 없어요. 물이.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이 나무가요, 새 뿌리를 또 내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나무 분갈이 하면서요, 흙 이 굵은 것들만 사용해 보세요. 절대로 나무 물 관리하는데 상당히 힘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또 흙을 소림만 사용해 보세요. 나중에는 가서는 이 나무들을 뭐냐면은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과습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 이렇게 흙을 서로 최소한 세 가지 정도 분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예전에 약 한 15년 전에 이 송설삼방 조원동 원장님에서 이제 분재를 배울 때, 또 우리 그 백무종 원장님이나 박준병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요, 흙 크기를요 6단계까지 써요. 근데 그렇게까지 못 하시더라도 대, 중, 소, 바닥토 이 네 가지 흙의 크기를 선별해서 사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분재 화분을 물관리하기도 좀 수월할 뿐더러 또 뿌리 발달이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이 어느 유튜브나 이렇게 보면은 맨날 뭐 분갈이 하는 영상 그런 거 많이 보잖아요. 그런데요, 제가 그러거든요. 분명히 확실한 이론을 또 알아야 실습을 하는데, 아니 맨날 영상만 보면 뭐예요. 이런 이론을, 기본적인 이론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이 분갈이를 하시기 전에 그 나무 수종이 과연 물을 좋아하는 수종인가, 아니면은 물이 별로 안 좋아하는 수종인가, 그걸 분명히 먼저 캐치를 하고 분갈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등나무 같은 경우에는요, 여름에 물에 담가놓다시피 합니다. 왜? 물을 너무 좋아하니까. 그죠? 근데 또 송백류, 소나무 같은 경우에 특히나 송백류, 소나무나 또 뭐 노간주 같은 경우에 물을 너무 많이 주잖아요. 뿌리가 이 녹아내린다 그러거든요. 물을 너무 많이 주면. 그러니까 먼저 내가 분갈이를 하기 전에 <clears throat> 이 나무가 물을 좋아하는 수종이다. 아니면 이 나무가 물을 많이 안 줘도 되는 수종이다. 거기를 먼저 구분을 하고 분갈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지금 이 목분을 만들기까지는 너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오늘은 이 이론적인 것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영상에 이어서 다음번에 이 그 배양화분을 여러분들이 집에서 손쉽게 만드는 거를 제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다음번 영상에 이 배양분 만드는 거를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